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감격하며 하루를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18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제18장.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네 장인 나 이드로가 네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 두 아들과 더불어 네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오늘 본문을 보면 출애굽 이후 출애굽을 경험하지 못했지만 그 기쁨을 누리는 최초의 삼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는 애굽에도 이스라엘에도 속하지 않은 미디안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제사장 이드로라고 소개합니다. 사실 누가 뭐라 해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 속에 출애굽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은혜는 미디안에 있는 장인 이드로에게까지 전해졌던 것입니다.
사실 미디안은 아브라함의 두 번째 아내인 그두라의 아들 미디안의 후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의 두 아들은 이스라엘의 순수 혈통이 아닙니다. 만약 혈통이 구원의 조건이라면 아무리 모세가 출애굽을 이끈 지도자라 할지라도 그의 가족은 구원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기준은 믿음입니다. 지금 미디안에 있는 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와 그의 백성에게 하신 일을, 곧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모든 일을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전해 듣고 이드로는 모세가 돌려보냈던 아내 십보라와 두 아들을 데리고 지금 이스라엘이 진을 치고 있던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에 찾아옵니다. 이것은 그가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3절과 4절은 모세의 두 아들을 소개합니다. 첫째는 게르솜, 이는 이방에서 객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모세가 애굽에서 사람을 죽인 사건 때문에 미디안으로 도망쳐야 했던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며 지은 이름입니다. 이것은 애굽 땅에 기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지와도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처지이기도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성도는 이 땅에 사는 동안 항상 나그네이고 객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둘째 이름은 엘리에셀입니다. 그 이름의 뜻은 나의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다입니다. 모세 입장에서 지금 바로의 칼날을 피해 미디안에 정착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의 은혜를 경험하고 비록 광야의 여정길에 있지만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도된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그렇게 성도는 매 순간 하나님의 도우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성도에게 가장 큰 위기는 바로 고난 앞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우심을 믿고 그분을 온전하게 의지하고 나아갈 때 완전한 평안을 누리게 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계속해서 5절을 보면 지금 이드로가 도착한 곳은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입니다. 다시 말해 호렙산이고 시내산을 의미합니다. 이곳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 백성으로 율법과 성막을 짓고 새롭게 언약 백성으로 거듭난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드로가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를 듣고 자신이 기거한 미디안을 떠나 시내산에 도착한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러한 모든 일의 출발점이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의 현장의 이야기를 미디안에 있는 이드로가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드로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애굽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일을 듣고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는 누구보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살아계심을 나를 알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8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장인에게 말하매. 지금 모세와 이드로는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가 장인 이드로를 영접하자마자 그에게 쏟아놓은 이야기는 바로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가 받은 은혜입니다. 이와 같이 주신 은혜는 감출 수가 없습니다. 성도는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의 증인입니다. 증인은 반드시 증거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증거는 바로 내가 경험한 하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한 은혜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9절부터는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간증을 듣고 하는 반응입니다. 먼저 이드로는 모세의 말을 듣자마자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셔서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와 같이 찬양의 원천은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구원의 큰 은혜를 경험한 기쁨입니다. 지금 이드로는 미디안의 제사장입니다. 미디안의 제사장이라는 것은 보편적으로 학자들마다 의견이 분분하지만 우상 숭배를 했던 사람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런 그가 직접 경험하지도 않은 이야기를 듣고 마치 자기가 겪은 것처럼 크게 기쁨으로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큰 기쁨이 되어야 하고 우리의 기쁨을 남이 주목하는 사람에게 전해져 큰 기쁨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쁨을 누린 이드로가 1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이드로가 알고 있는 신적 대상이 완전히 바뀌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보다 크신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세상에 신이라고 불리는 존재가 많다 할지라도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렇게 성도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영광을 찬양할 뿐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 찬양에 동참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12절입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지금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하나님께 온전한 신앙으로 찬양할 뿐 아니라 번제와 희생부 제물을 가지고 나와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이 제사에 아론과 이스라엘 장로들도 동참을 합니다. 이것은 그가 이스라엘의 한 사람으로, 다시 말해 믿음의 공동체의 일원으로 인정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출애굽의 목적입니다. 비록 미디안의 제사장이지만 그의 믿음의 고백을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헛된 우상을 붙들었던 사람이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 이루신 일을 듣고 함께 기뻐하며 찬양하며 함께 예배 자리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 어떤 차별도 없이 오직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향한 기쁨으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합니다. 우리는 우리 삶 속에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쉽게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며 마음에 새긴다면 두려울 것도 무서울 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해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은혜는 나눌 때 배가 됩니다. 오늘 하루 주신 은혜를 감격 속에 마음껏 증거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이야기만큼 가슴 벅찬 이야기는 없습니다. 비록 코로나19로 인해 누군가를 만나는 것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나눌 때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예수를 믿지 않는 부모님과 형제와 자녀들을 만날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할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들이 모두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게 하시고 영생을 소망함으로 남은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